안녕하세요. 온라인 기도 선교사 훈련학교 수료생 서지현입니다. 저는 이 기 훈련학교 수료 후 삼 기, 사 기, 칠 기, 팔 기를 수료하였는데 이 기 입학 당시 저와 저희 가족의 상황이 생각납니다. 이 기 훈련학교 시작할 때 저는 남편 뇌수술 이후 사 년간 이십사 시간 간병에 지쳐서 단 오 분의 전화통화도 하기 어려울 만큼 무기력 상태에 있었습니다. 다섯 번의 훈련학교를 사모함과 기쁨으로 계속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 가정을 놀랍게 변화시켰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 변화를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이 기 훈련학교 시작할 당시 저는 간병에 대한 긴장감으로 밤에도 낮에도 릴렉스가 되지 않아서 불면증으로 고생하고 있었습니다. 훈련학교에 매일 철야기도가 끝나고 잠을 자면 깊은 숙면을 취하게 되었고 부-, 불면증이 치유되었습니다. 두 번째 변화는 남편은 심한 코골이 증상과 수면 무호흡 그리고 비염이 있었어요. 훈련학교의 성령치유 세미나에서 배운 대로 남편이 잠자리에 들 때마다 기도하였습니다. 현재 코골이, 수면 무호흡증, 비염이 치유되었답니다. 세 번째는 첫째 딸의 변화입니다. 아빠 간병에 합류하기 위해서 직장을 내려놓고 경력이 단절된 큰아이는 자고 일어나면 눈을 뜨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고 했었는데 일 차 청년대학생 지저사미에 참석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났고 가정에 대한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이후 기독교 상담 대학원에 진학하였고 수업 안에서 자신의 상처 치유는 물론 선교를 위한 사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셋째 딸의 변화입니다. 마찬가지로 아빠의 뇌수술 이후 공황장애 증상으로 수업 시간에 숨이 쉬어지지 않아서 정신과 약을 복용하며 대학을 휴학했던 막내딸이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현재는 중고등부 전도사로 사역하면서 미래 세대를 세우며 대학원 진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변화는 지난 칠 기 주간보고서 기도 제목을 쓸 때 무엇을 기도할까요? 라고 물었을 때 딸 셋 모두 이십오 년, 이십육 년에 결혼하게 해주세요. 라는 감동을 주셔서 순종하고 기도했습니다. 그 결과 응답을 주셔서 현재 첫째 딸과 둘째 딸은 배우자를 만나 십일월에 결혼과 상견례를 앞두고 있습니다. 막내는 결혼을 전제로 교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열매는 삼십오 년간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온 고집센 친정 오빠가 훈련학교의 합심 기도로 병상 세례를 받고 천국에 입성한 것입니다.
팔 기 시작 직전 남편은 머리뼈, 인공뼈 수술을 받았고 지친 저는 철야기도 시간에 열심히 기도하지 못하였습니다. 줌 앞에 앉아만 있어도 연합기도의 돌파를 경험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요즘 우리 집의 유행어는 아빠가 다 컸어요 입니다. 이십사 시간 돌봄이 필요한 남편이 요즘은 혼자서 한두 시간씩 독립적인 시간을 보내기도 한답니다. 훈련 과정들을 통과하면서 매일 철야 기도를 줌으로 참석하면 하루에 세 시간 기도가 어렵지 않게 느껴집니다. 연약한 남편을 보살피며 혼자서 자녀 셋을 키워야 하는 저희 가정에 기도가 연료가 되고 자녀들이 하나님의 계획과 비전 속으로 순적하게 물 흐르듯이 가고 있습니다. 매일 세 시간 기도의 디엔에이를 만드는 온라인 기도 선교사 훈련학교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남편 간병으로 육 년째 집에 갇혀있는 저를 훈련학교로 인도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를 국가기도자로 사용해 주시고 대한민국을 반드시 부활의 능력으로 회복시켜 나가시며 북한 구원, 이스라엘 회복, 그리고 세계 선교 완성을 이루어 나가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